안녕하세요, 레몬레몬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 단짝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완전 친한 친구죠. 네, 공부방도 같이 다녀요. 민서라는 친구인데요. 최민서라는 친구예요. 같은 학년이고요. 오늘은 저에게 자기 클레이로 액괴를 만드는 것을 보고 싶다고 제 동영상을 빌려주었어요. 먼저 클레이 소개부터 해볼게요. 하나는 도로시 클레이 점토고요. 하나는 도로시 솜털 점토예요. 먼저 도로시 클레이 점토부터 볼 건데요. 아이고, 초점이 잘 안 잡히죠? 이게 묻어요. 처음에 줄 땐 안 묻었는데 지금은 좀 묻어요. 왜냐하면 친구가 물을 많이 넣었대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안 묻었는데 제가 갖고 오니까 이렇게 묻어요. 그래서 이걸로는 뭐 액괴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고요. 유튜브에 치면 그리고 도로시 솜털 점토로 액괴를 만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이것은 안 묻어요. 이렇게 봤을 때는 아이클레이 같은데요. 이렇게 어머나, 해봐도 아이클레이 같아요. 근데 촉감이랑 이런 거 자세히 보면 아이클레이도 닮았지만 어떻게 보면 천사점토 같기도 해요. 근데 잘하면 그 아이클레이 검은색에다가 하얀색 좀 섞은 것 같고요, 색깔이. 오늘은 이걸로 이렇게 만드는 동영상을 또 따로 올릴게요. 근데 지금 도로시 클레이 점토로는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묻어서. 이제 섞을 도구로 몰드가 되는지도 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쭉쭉 하면 몰드도 잘 떠지고요. 살짝 랩도 되고요. 되게 윤기가 나기도 해요. 이걸로 액괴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친구가 준 거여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제 간혹간혹 엄마 아빠 소리가 들리는데요. 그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이거 클레이 점토랑 솜털 점토 소개해 드렸는데요. 다음 편에는 제가 이걸로 액괴 만드는 거 해볼게요. 네, 바로 동영상 올릴 테니까 꼭 봐주세요. 빠이!